아, 민들레. 아, 민들레 너무 예쁘다. 민들레. 여보. 와, 하늘이 이걸로 찍으면 여보 더 파란색이야. 지금 저기보다. 그치, 여보? 얘는 무슨 나무니? 이거? 얘가 장미였어, 여보? 이거? 아니, 뭐 장미. 언제부터 여기 장미가 있었어? 동백이라고 생겼단가? 어머, 이게 동백이야? <laughs> 어머, 아니 동백이 이렇게 예뻐? 아, 이런 색깔도 있나? 겨울 동안 하늘이
나는 그 부페 중에서 검은 깨죽이 맛나더라.
깨줘?
그게 최고요.
최고야. <laughs> 그럼 이번에도 또 그거 줄게.
응? 응? 두 그릇이나 먹어야지, 이냐고, 오늘은.
그러지, 두 그릇이나 잡수시오.
아따, 차가 무지개 크다.
그니까 무섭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맛있어?
얼른 갔다 와서 찍었다 시간이 많이 안 걸리지. 얼른 타. 차 타야.
탈란게 마음을 좀 잘
응, 너 간디 보고 나 들어갈게.
갈게.
얼른 가.
5월 초에 보게.
응,
응. 간다잉.
응, 잘 가.
응. 맛있다. 감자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등뼈는 저는 꼭 등뼈를 집 앞 마트에서 생으로 사다 쓰는데요.
생등뼈였을 때는 저렇게 헹굼을 몇 번만 해도 전혀 누린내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그래서 부들부들한 상태, 냉동하지 않은 생등뼈를 꼭 이용하는데요. 담가 놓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이 핏물이 아예 다 빠져버리면 너무 라이트해져요. 그래서 깊은 맛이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피에서 나오는 맛도 큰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깨달아서 그 뒤부터는 절대 담그지 않습니다. 그냥 몇 번 헹굽니다. 헹구고 생등뼈일 때는 씻기만 해도 피물이 어느 정도 우러나요. 이렇게 마지막으로 헹궈서 냄비에 넣고 물을 채운 다음에 가스레인지에 올려줘요. 이제 다 끓었네요. 첫 번째 첫물은 많이 끓이지 마세요. 육수 맛도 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물을 버릴 거니까 절대로 많이 끓이면 안 돼요. 그냥 적당히 색 저 정도 나오게 끓인 다음에 물로 잘 헹궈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때 기름이 여기저기 많이 묻어서 굉장히 고무장갑도 꼈다 뺐다 엄청 여러 번 해야 되고, 기구들도 다 기름이기 때문에 이때 관리가 되게 신경 쓰이고 힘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관리만 잘해주면 솔직히 감자탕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이렇게 하나하나 깨끗하게 피 흔적을 다 없애주는 겁니다. 이미 뼈 안에 가지고 있는 그 피만으로도 피맛을 낼 수 있고요. 저 중간중간에 감자 안 넣고 <laughs> 무를 넣습니다. 굉장히 국물 맛이 좋아져요.
무를 적당히 껍질은 까지 않고 그냥 그대로 썰어서 중간에 넣습니다. 한 1시간 정도 푹 끓여 주셔야 됩니다. 그 중간중간에 이제 남은 재료 같은 거 손질할게요. 이거 뼈를 익히면 부피를 좀 더 차지하게 되니까 기왕이면 여유 있게 큰 냄비를 쓰시면 더 좋겠죠. 기름. 이제 등뼈를 다시 담을 일이 없어서 여기 묻은 기름을 정리해야 돼요. 기름 어떻게 정리하냐? 과탄산으로 해야 되겠죠? 과탄산으로 할게요. 드디어 이제 끓어서 양념을 할 건데요. 이 양념을 하기 전에 뼈의 상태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좀 살을 뜯었을 때 좀 어렵게 뜯어지는 정도. 이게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끓고 나서 20분 줄여서 40분 그 정도 하면은 뼈에서 살이 좀 어렵지만 그래도 분리가 되는 상태가 될 겁니다.
그때 양념을 하는데요. 저는 이제 생강 넣고 마늘 넣고 그 다음에 된장을 넣어요. 된장 많이는 아니고 저 정도의 양이면 한 2스푼 정도 넣는데 고기의 맛이 좀 숨어버리거든요. 왜 된장이 굉장히 세요. 그 맛을 죽이는 게. 이때 된장 조절 좀 잘 하셔야 돼. 그래서 처음에 조금씩 넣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국간장.
국간장 넣고요. 국간장 어느 정도 넣죠?
액젓.
이번에는 액젓을 좀 넣습니다. 예전에는 새우젓도 같이 넣었는데요. 굳이 새우젓까지는 이제는 그냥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겨울에 해놓은 그 시래기가 있어요. 저희 시골에서 엄마가 농사 지으셔가지고 김장할 때 꼭 저렇게 해서 저한테 주시는데 감자탕 할 때마다 시래기를 넣습니다.
시래기. 시래기예요, 시래기. 엄청 크다.
건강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.
냉동했던 시래기가 점점 녹아서 저렇게 퍼지게 됩니다. 그러고 있다가 고춧가루를 그때쯤 넣어요. 그래서 고춧가루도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안 넣고요. 맛을 보면서 조금씩 추가해줘도 됩니다. 그리고 요때쯤 되면 무가 좀 많이 뭉그러져요. 저는 이제 국물에다가 아예 녹아 나오게끔 그냥 다 부셔버리거든요. 그러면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넘쳐 흐르면 제가 뼈 같은 거를 다시 빼놨다가 나중에 또 저렇게 넣기도 하는데요. 시래기 들어가고 양념 들어가면 살짝 간이 좀 싱거워질 때가 있는데, 청양 넣고 파 넣죠. 고춧가루 좀 더 추가하고 액젓도 추가합니다. 간이 이제 좀 약해지니까. 그래서 액젓도 넣고 필요하면 국간장도 더 넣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추가하는 게 낫지 짠 거를 먹는 거는 저는 반대입니다. 이게 고기를 좀 자꾸 먹게 되기 때문에 짜게 하면 너무 많이 짠 거는 몸에 안 좋아서 고기를 좀 많이 섭취하기 위해서는 확실히 좀 싱거워야 <laughs> 안심이 된다고 할까요? 그렇습니다. 제가 이거를 끓여놓고 남편 모임에 같이 부부 동반으로 다녀왔는데 새벽에 왔다가 아침에 보니까 애들이 반솥을 먹었더라고요. 이렇게 끓여서 들깨가루는 저는 먹기 직전에 데울 때 그때 넣습니다. 간혹 안 넣기도 합니다. 저대로 그냥 시원하게 국물 해서 먹을 때도 많아요.
들깨가루를 넣으면은 이 담백한 맛이 약간 시원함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. 해장이 필요하다면 그냥 그대로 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깻잎 넣어도 되고요. 미나리, 부추, 채소들을 좀 더 추가해서 풍성하게 해서 먹어도 좋습니다.
혼자만 애써 다. 아니, 봐봐, 또 이쪽 가지. 또 오른쪽 가지.
어, 그래, 맞아.
똑같이 술 먹었는데 왜 그래?
내일 꼭 영상을 보여주겠어.
봐봐, 나는 하얘서 나는 그대로 가. 너가 제일 막내야.
영주야, 여기 봐봐라. 영주야, 여기 봐.
어이구, 멋있다. 아, 근데 약간 짠하더라고.
뭐가?
아, 술 먹으니까 옛날 막, 막 옛날에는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힘이 없어.
어, 어.
술 먹어서 차! 아, 짠해 죽겠어. 술 먹으면 차.
여보, 이쪽이야.
짠해 죽겠어.
예!
야, 또 이쪽 간다.
기분이 어떻습니까? 응? 기분을 말해보시라고. 응? 좋아? 반드시? 내가 잡아줘서 그런 것 같은데? 응? 반드시 가고 있어? 어디 보자. 갈지잔데? 영주야.